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스윙 삼진. 방망이가 무딘데요.
알고도 못 치는 공이었네요. 투수가 잘 던졌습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파울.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크게 한번 휘둘러봅니다만은 스윙 삼진.
아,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고 싶은 공이네요. 투수가 멋진 공으로 아웃카운트를 늘려갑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오늘 이 투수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 한 구종만 노려야겠는데요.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오늘 이 투수 컨디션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구십사 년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깨끗한 안타입니다.
교타자예요. 밀어치고 당겨치고 아주 자기 마음대로 교타자의 정석입니다.
이 루. 유격수와 삼 루 사이 흐르는 공. 이 루. 이 루에서 일 루. 아, 이 선수는 누군가요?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중견수 잡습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안타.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예요.